네, 여자 중등부 200m 결승 우승한 김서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우승 너무 축하드립니다. 오늘 우승이 더 뜻깊은 이유는 중학교 1학년인데 중학교 2학년, 중학교 3학년 선배들을 다 누르고 우승을 했어요. 어떻게 하면 그렇게 우승을 할 수 있죠?
일단 코치님 말씀 잘 듣고 저번 경기 때 좀 많이 아쉬웠어서 그 아쉬운 점을 바탕으로 열심히 운동했던 것 같아요.
앞서 저번 경기 때 좀 아쉬웠다고 했는데 어떤 부분이 가장 아쉬웠어요?
저번에 꿈나무 대회에서 1학년 때 결승 경기하는데 실격을 해가지고 좀 아쉬웠어요.
네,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다 제치고 오늘 우승을 했습니다. 지난해 100m는 3위를 했어요. 근데 200m는 다 전승을 했잖아요. 200m에 좀 강한 것 같아요. 어떤 점이 가장 200m에서 유리하게 작용되나요?
제 주법이 200m에 잘 맞다고 코치님이 그러셨어요.
네, 좋습니다. 또 원래는 26초 29에서 오늘 25초 65로 기록을 정말 빠르게 단축했어요. 어떤 점을 중점으로 연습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
훈련할 때 거리주 같은 거 많이 뛰고 체력을 키우고 있어요.
네, 그리고 또 앞으로 목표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. 앞으로 목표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.
앞으로 대회 기록도 깨고 한국신기록도 깨서 세계대회에 나가는 게 목표예요.
네, 저는 분명히 세계 무대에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또 마지막으로 부모님이나 또 감독님, 코치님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일단 코치님, 감독님 매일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부모님에겐 케어 잘 해주시고 컨디션 괜찮냐고 대회 당일에 물어봐 주시고 많은 관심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앞으로가 너무너무 기대되는 김서현 선수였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